제천시의회 자유한국당 모시의원이 회기중에 당무감사 현장을 은밀히 다녀온 것으로 확인되면서 빈축을 사고 있습니다. 의정활동에 매진해야 할 시의원이 중앙당 당무감사에 몰래 다녀와 무엇에 잘 보이기 위해 그런 것이냐라는 비난이 일고 있습니다. 일각에서는 제천단양 자유한국당 지역위원장 라인 타기를 몰래 시도하고 있는 것이 아니냐라는 분석입니다. 제천시의회 의원들은 회기 중에는 어떠한 행사라도 참석하지 않기로 의원들 상호간에 약속했습니다. 모 시의원이 정당 당무감사 현장에 회기 중에 몰래 다녀와 의리와 신의를 저버린 행동이라는 지적입니다. 모 시의원은 회기 중에 화장실을 가는 것처럼 은밀히 나갔다가 방망이를 두드릴 때 들어왔다는 것입니다. 시민을 위해 일해야 하는 회기 중에 자신의 이익을 위해 은밀히 움직이는 갖는 것은 비난받아 마땅하다는 것입니다. 아쉬울 때는 앞에서 웃고 내용 없으면 뒤돌아서는 의리와 신의를 저버리는 행동은 삼가해야 한다는 지적입니다. 한편 일반 시민들이 이와 같은 행동을 따라할까봐 우려되고 있는 상황입니다.